아싸, 됐다.
맞다.
아, 됐다. 으아, 자. 와룡의 시노스톤 팔찌.
자, 이제 이거 차해.
그래. 이거는, 이거 스티커인데?
이거 퉁퉁 스포리트.
야, 스티커 이게 번개면 앞에서 붙일래, 이걸로?
아니야.
아, 왜? 시계 있으면은, 시계로 로봇 부르면은 얘가 나오지.
그래?
어.
그까지.
얘지. 얘도 한번 뜯어볼까? 그래. 아. 나온다, 이제. 나온다, 이제. 큰일 났다, 이제. 이제, 어? 지구를 지키러 나온다, 이제. 짜짜짜짜짜짜짜짜. 오, 이게 있거든.
응하고.
이렇게. 그 뭐야? 본봉이님이라 그래야지. 이거 뭐야?
아까 여기 있었어.
빵. 자, 칼.
하이, 한,
칼. 어우야, 이것도 야, 묶어놨네. 고정을 되게 잘 해놓으셨네. 우리 와룡업체들이. 칼. 이제, 자, 우리 재훈이 닮은, 잠깐만.
하이. 됐다.
아유. 자. 아, 자. 야, 내 고기만 잘라봤지? 장난감 자를 줄 모르네, 또. 자, 샥, 샥, 이야, 재훈아. 이야. 너 닮았다, 이거. 너 닮았다고요. 저기요. 너 닮았다고요. 어떡할 거야, 이제. 이거 설명서 보고 변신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나와 있거든.
잠깐만.
왜? 자! 받아라! 재밌는데, 이거? 자! 아, 역시 장난감 어려워. 아이, 깜짝아.
짜잔! 겐지 변신했다.
그래, 덤벼라. 이 스타렉스야. 슝.
어차피 겐지가 크거든?
내가 더 크거든?
이거 좋다. 근데 겐지 맨날 이어다.
덤벼라. 꼬리 섰다, 너 이제. 큰일 났다, 이제.
겐지 맨날 이해. 예.
응? 니 큰일 났다, 이제.
야?
니는 이제 꼬리 섰다, 니. 큰일 났다. 다 죽었다, 이제.
야!
자!
나 같이 싸우자!
자!
캬!
자!
발차기!
안 되겠다! 자! 너 칼이 보더라! 자! 어이, 도망가네, 이거?
북해부터!
일로 와! 자! 어이구, 나 물발이다.